7시, 7시. 응? 응? 공사 벌려놓고 비닐하우스에 가서 고추 따듬는 거 도와드리고 지금 나 저렇게 일이 많은데 가서 고추도 널어놓고 마른 거 추려주고 그러고 왔다. <laughs> 우리 똘망아, 엄마 아까 낮에 봤는데 꼬리 만졌다 엄마한테 혼났지? 우리 똘망이. <laughs> 너를 살려준 사람이야. 너를 살려준 은인이야. 응? 아가. 가만히 있어봐. 배에 뭐 이상한 거 있는 것 같은데? 아니야? 아니야? <laughs> 이거 이쁜 똘망이. 아이고 이뻐라. 컸다. 이제 많이 컸다. 손에 안 잡힌 지 오래더만 많이 컸다. 그새 그새 많이 컸다. 우리 이쁜 똘망이. 네가 생명의 원인인지는 아니? 네 배에 피고름 내가 싹 짜줬잖아. 여기에 꽉 찬 거. 응. 세상에. 살겄다고. 으아! 세 번 짜주니까 나서버렸지. 그러다가 일주일 잘 버티다가 고름이 다시 차서 다시 또 내가 잡아다가 짜줬잖아. 응? 그리고 치약 먹고 중독된 형제들 다 죽고 혼자 살아남았잖아. 너는 잘 버텼잖아. <laughs> 눈곱 찌지 찌지. 코베기도 찌지. 엄마 없는 태가 나네. 아가씨. 아이고, 아이고 이쁜데 사랑들. 어쩌면 좋아. 도망가자니 그러고 참아주자니 환장하고 지금 그러지? 어쩌다가 잡혔지? 가, 괜찮아. 가. 기쁜 놈. 너는 가, 괜찮아. 다 구경하고 있다. 이삐 이삐 자식들. 삐용이, 단풍이, 치즈, 장미. 야, 쪽파 심을 자리라고. 응? 벽돌로 울타리 만들라고 갖다 놨다가. 허허 참. 내일 퇴근 후 심어야 되겠다. 똥밥 만들어 볼랑갑네 또. 네 번 파놨구만 부드럽게. 사람 손이 가면 이렇게 좋아. 캔 없어. 나 똥꼬 쫓아다녀도 없어.
이쁜 겹봉숭아 빨간 거 분홍 거. 근데 이건 어찌 빨간 거 따로 분홍 따로네. 까리꽃이 엄청 열릴란가 봐. 꽃이. 와, 엄청 피었네. 그치? 엄마 꼬리 갖고 노는 거 봐. 위험하다. 얼른 사료 먹어. 오늘은 캔 없어. 미안, 쏘리 쏘리. 내일 퇴근하면서 사올게. 캔 먹고 싶어요. 발라당 너도. 너도 발라당. <laughs> 둔이도 발라당 해준디. 삐용이 너도 이리 와. 내일 퇴근하면서 사올게. 한번 봐주라. 참 아름답다. 온이 있네. 온이야. 삐용아. 빠삐용. 빠삐용. <laughs> 삐용. 어디로 도망가려고? 이리? 가. 내려야 되겠다. 오늘 여기 씨 끝내야 되는데 맨날 방문을 여우쓰고 있어.